아, 크리스찬과 소망은 길을 가면서 대화를 나눕니다. 소망씨, 언제 예수님의 임재를 체험하셨나요? 소망은 굳센 믿음의 권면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믿음으로 받아들였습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한 이후 그는 하나님의 아들을 좀 보여달라고 간절히 기도를 계속을 하였습니다. 그러던 중에 하나님의 계시의 음성이 들려옵니다. 비록 더딜지라도 참고 기다리라. 이 하박국 선지의 말씀을 듣고 난 이후에 이 소망은 그렇게 결심합니다. 기다리면서 하나님께 계속 기도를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의 아들이 육의 눈으로 보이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눈으로 하나님의 아들이 임재하는 것을 보게 되었던 것입니다. 당시 소망씨는 굉장한 슬픔에 잠겨 있었습니다. 내 생에 그만큼 슬픔을 느끼며 괴로운 적은 한 번도 없었다고 합니다. 그것은 뭐냐면 내가 얼마나 추악한 죄인인지를 이 소망이 깨달았다는 것이죠. 아무리 봐도 내가 너무 악하고 추악한 죄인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말하면 내가 이 죄를 가지고 이제는 정말로 어떻게 살지? 내 영혼의 저주만 생각하고 앉아 있는데 내가 이대로 살다가는 결국 지옥까지 갈 수밖에 없는 것 아니냐고 이렇게 절망하면서 이렇게 있는 귀한 순간 놀랍게도 하나님의 말씀이 마음에 들어와서 이렇게 외칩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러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그때 이 소망씨는 말이야 너무 놀라서 그렇게 말합니다. 예수님, 저는 형편없는 자입니다. 너무 추한 죄인입니다. 저 같은 자가 어떻게 해서 예수 믿고 구원받을 수 있습니까? 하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또 이 음성이 마음으로 들려옵니다. 아, 이런 체험을 하고 난 이후에 이 소망은 달라졌습니다. 아니, 내 같은 사람에게 이 놀라운 진리를 깨닫게 되다니. 내가 이렇게 말이야 정말로 내 모든 죄를 용서받고 천국 가는 천국 백성이 되다니 너무 놀라서 가슴이 찡하는 것을 느껴오더니 자신도 모르게 눈에서 눈물이 쭉쭉 흘러내리기 시작을 했습니다.
아니, 내 모든 허물과 죄를 용서하시고 나를 구원해 주신 그 주님을 만나게 되니까 얼마나 감격스러운지, 그 감격과 기쁨과 환희는 잊을 수가 없을 만큼 놀랍게 그에게 임하였던 것입니다. 소망이 여기까지 말하자 크리스찬은 매우 감격합니다. 마침내 예수님이 형제의 영혼에 임하였군요. 그런데 이 후에 형제님의 삶은 어떻게 바뀌었습니까? 라고 이렇게 물었더니 이렇게 말입니다. 다른 사람은 자기 의를 자랑하고 주장하지만은 저는 저주받은 자가 하나님의 은혜로 모든 죄를 용서받고 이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으니 내 모든 허물과 죄를 예수님이 흘리신 보혈의 피로서 다 용서해 주었으니 너무 감사해서 내가 견딜 수가 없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는 이렇게 이 놀라운 복음을 받아들이고 난 후에는 세상의 모든 만물이 새롭게 보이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폰하게 느껴지면서 마음은 기쁨이 넘치고 막 하늘로 막 날아갈 것 같은 그런 이 마음이 생겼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소망씨는 이제 주 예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내가 무엇을 할까? 내가 어떻게 살아야 예수님을 기쁨이 되는 삶을 살까? 이렇게 결단을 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때에 굳센 믿음이 순교하는 것을 목격하고 그 자리를 떠나서 이제 순례자의 길을 걸어왔다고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이야기를 계속하는 동안 크리스찬과 소망은 마법의 땅을 무사히 통과하게 되었습니다. 천로역정 사십일곱 번째의 내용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떡이란 매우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 때도 마귀가 제일 먼저 뭘 가지고 하면 이 떡을 가지고 시험을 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금식 기도를 몇 번 해보셨습니까? 아니, 며칠을 해보았습니까? 여러분, 이 목사님은 뭐 올해는 못 해봤고 한 일주일 정도만 몇 번을 했습니다. 근데 한 삼 일만 안 먹으니까 얼마나 배가 고픈지. 기도원에서 금식 기도를 하는데 세상에 그게 뭐 시락국 냄새가 여기에 말이 올라오는데 얼마나 시락국 냄새가 맛있게 이것이 코에 들어오는지 그런 경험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십 일 동안에 한 끼도 먹지 않았으니까 얼마나 예수님이 배가 고팠습니까? 그때 마귀가 예수님에게 가서 이렇게 말합니다. 뭐라 말하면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아, 뭐가 됩니까? 이 떡을 가지고 시험을 하는 거예요. 그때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사 장 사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하시니. 하나님 말씀으로 이 돌로 떡을 만들어 먹으라는 유혹을 단호하게 물리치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떡은 돌로 만들어집니까? 아니면 밀가루로 만들어집니까? 밀가루로 만들어지잖아요. 밀가루는 돌에서 나옵니까? 아니죠. 밀을 빻아서 이렇게 밀가루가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이 시대에도 돌로 떡을 만들어 먹으라는 사탄의 유혹이 끊임없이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다는 것이죠. 이 유혹이 뭐냐? 어렵고 힘들게 노력하고 일하고 해서 돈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쉽게 돈을 버는 길이 있다고 유혹을 하게 되는 거예요. 너 같은 사람, 땀 흘리고 열심히 노력하고 일하는 사람, 이거는 너무 어리석은 사람이라는 게 유혹을 한다는 것이죠. 이 유혹에 빠져서 전문성도 없는 젊은이가 코인에 투자해서 그의 생애를 망친 자들이 얼마나 많은지 막 그건 뭐 투자를 해가지고. 또 주님은 사람이 떡으로만 살 수 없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우리에게 믿음이 떠나면 우리의 입에서 무슨 말을 하면은 사람이 떡으로만 산다고 우리가 외치게 되어 있다. 그런 거죠. 뭐 신앙생활하는 게 뭐 그 중요하냐? 돈 버는 게 더 중요하지. 돈만 있으면 다 모든 게 해결돼. 여러분, 이런 이야기를 많이 들어보지 않습니까? 디모데전서 육 장 구 절에서 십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같이 시작. 부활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지나니 곧 사람으로 판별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라. 돈을 사랑함이 일만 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서 자기를 떨러둔다. 여러분, 돈의 힘이 얼마나 막강한지만 돈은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돈은 믿음까지도 팔고 떠나게 만듭니다.
돈은 수많은 근심과 걱정을 가져오게 만듭니다. 여러분, 천석군은 천가지 걱정, 만석군은 만가지 걱정이라는 말은 들어보셨죠? 그 말이 참 맞는 거죠. 여러분, 돈이 많아지면 걱정할 게 더 많아져. 얼마나 그것 때문에, 돈 때문에 행복하게 살아가는 사람이 많겠습니까? 돈 때문에 불행한 자가 많겠습니까? 여러분? 응? 돈 때문에 행복한 사람 많을까요? 불행한 자가 많을까요? 보면은 행복한 사람이 많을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돈 때문에 불행하게 살아가는 사람이 더 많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오늘 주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너희들이 추구하는 이 떡은 너희를 진정으로 행복하게 해주는 것이 아니다 것입니다. 너희가 추구하고 바라는 떡 외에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 있는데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면은 너는 너 인생의 운명이 바뀌고 이 떡을 먹으면은 영원히 살 수 있는 귀한 이 역사가 일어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오십칠 절에서 오십팔 절에 보니 살아계신 여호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는 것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를 말미암아 살리라. 이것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니 조상들이 먹고도 죽은 그 같이 아니하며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할렐루야. 한번 따라합시다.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떡을 내려주셨는데 이 떡을 먹으면 영원히 산다. 먼저 첫 번째, 하늘에서 내려온 생명의 떡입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생명의 떡이다. 예수님의 자신을 가지고 떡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했을까요? 여러분, 우리가 떡을 먹어야, 밥을 먹어야 어떻습니까? 힘이 생기고 밥을 먹어야 일을 하지 않습니까? 밥을 먹어야 능력이 생기지 않습니까? 이처럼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을 먹어야 우리가 힘을 얻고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정말로 위대한 삶을 살 수가 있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가리켜 생명의 떡이다, 나를 먹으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말은 어떻습니까? 예수님을 잡아서 먹으라는 말입니까? 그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생명의 떡인 예수님을 먹으라는 것은 뭐냐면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영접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을 여러분 마음속에 영접했습니까? 여러분 마음속에 예수님이 계십니까? 이것이 뭐냐면 예수님을 생명의 떡을 먹을 것이에요. 오늘 우리의 마음속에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면은 예수님이 내 삶의 주인이 되시사 내 삶을 다스린다는 것이에요. 이 생명의 떡을 먹으라는 말씀 것이 이 하나님의 말씀이 생명의 떡인데, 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그 말씀대로 생활하게 되면은 이 말씀 속에 언약하신 엄청난 축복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증거로 나타나게 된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내 속에 들어와서 내 삶을 다스리고 지배하게 되면은 여러분, 여러분이 상상을 초월하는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믿음의 역사가, 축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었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얼마나 사랑하는 줄 아십니까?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알고 계세요? 하나님이 얼마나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시냐면 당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서 못을 박고 그를 죽이고 저와 여러분을 살렸어요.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의 모든 죄값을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다 지게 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진 빚을 누가? 예수님이 다 갚아줬다는 것이에요. 죄의 빚을 다 갚아줬다는 거예요. 엄청난 언약의 축복이 아닙니까? 응? 그리고 예수님이 다시 살아남으로 말미암아 이 오늘 저와 저와 믿는 여러분은 예수님처럼 다시 살 수 있는 부활의 영이 우리 속에 들어왔다는 것이에요. 이런 복이 어디 있습니까? 엄청난 복을 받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얼마나 사랑하시느냐 하면요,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가장 좋은 것을 준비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시작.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여러분, 여러분이 자식에게 좋은 것 주고 싶습니까? 주고 싶지 않습니까? 주고 싶죠. 그렇죠. 근데 하나님은 우리가 악한 자라도 자식에게 좋은 것을 주고 싶은데 하나님은 더 좋은 것을 우리에게 주고 싶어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가 알지 못하는 더 좋은 것을 우리를 위하여 다 주고 싶어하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이다. 것입니다. 뿐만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면 우리 안에 영생의 복을 우리에게 주었다는 것이죠. 요한일서 오 장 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시작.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것이니. 할렐루야. 영생은 이제 영생이 어디 있어요? 예수님 안에 있는데 예수를 믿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자연스럽게 자동적으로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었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큰 복인지 모릅니다. 우리 모두 생명의 떡을 취하는 오늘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우리 인생의 삶은 목마름의 삶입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은 이 목마름의 갈증 속에서 허덕이면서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돈의 목마름 속에서 허덕이면서 돈, 돈, 돈 하면서 이 세상을 살아갑니다. 사람들은 또 배우고 또 배워도 지식의 목마름이 해결되지 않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얼굴을 가꾸고 피부 미용을 하고 그렇게 해도 미모의 목마름이 해결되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명예와 권력의 목마름은 이 세상의 정치를 타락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런 목마름의 대표적인 사람이 성경에 소개한 분들이 있는데 그는 이 사마리아 여인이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이런 목마름의 갈증 속에서 허덕이는 이 사마리아 여인을 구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사마리아로 들어갔습니다. 사마리아로 가는 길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우물가에서 기다리는데 이 여인이 예수님을 이렇게 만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여인에게 대화를 요청합니다. 대화를 하면서 예수님과 대화를 꺾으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물을 좀 달라 그러면서 물을 먹으면서 이런 말을 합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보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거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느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 여러분, 세상에 이런 물이 어디 있어요? 한 번 먹으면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한다. 이런 샘물이 이 세상에 어디에 있습니까? 놀라운 사실은 이 여인이 예수님이 주시는 이 물을 마시게 되었다는 것이죠. 이 물을 마셨다는 것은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갖다가 그대로 아멘으로 받아들이고 은혜를 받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삶의 목마름의 갈증에서 해결받고 싶습니까? 해방받고 싶습니까? 여러분도 우리 모두 다 은혜를 받으면 우리 인생의 목마름에 보던 갈증이 다 해결됩니다. 우리가 은혜를 받으면 이 생수가 우리에게 공급이 되었어. 우리 목마름의 갈증을 다 해결됩니다. 찬양할 때에 은혜를 받으면 생수가 공급이 됩니다. 말씀을 들을 때 은혜를 받으면 이 목마르지 않은 생수가 우리에게 공급이 되어서 우리 인생의 운명을 바꾸는, 아, 응? 인생의 문제가 다 해결되는 거예요. 이 은혜를 받으면 여러분의 인생의 모든 문제가 다 풀려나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면서 여러분의 목마름의 갈증이 다 해결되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생명의 떡을 공급하지 못하면 저주를 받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의 떡과 생, 생수를 거절하면 우리는 버림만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그토록 사랑하시는데 이 사랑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우리가 버림받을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이 생수를 공급해주고 생명의 떡을 우리에게 주는데 이 떡을 받지 아니하고 이 생수를 받지 아니하면 우리는 버림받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삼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시작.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나를 보고도 믿지 아니한다. 이 놀라운 사실을 듣고도 믿지 아니하고 보고도 믿지 않은 자들이 얼마나 이 땅에 많은지 모릅니다. 그러면 우리가 버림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귀한 생명의 떡을 취하여 먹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생수를 공급받으면 저와 여러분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능력 있는 삶을 살게 되고 자신감 있는 삶을 살게 되고 은혜와 축복의 삶을 살게 되고 모든 목마름의 갈증이 다 해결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 주님이 주시는 귀한 생명의 떡을 취하십시다. 생수의 강의 물을 우리가 받아 마십시다. 그래 우리가 진정으로 모든 억눌림에서 해방받은 것에서 벗어나서 자유를 받아서 여러분 능력 있는 정의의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면 여러분의 삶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게 되면은 예수님이 나의 구주이심을 확실히 믿게 되고 말씀 따라 순종하는 삶을 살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약속한 언약의 축복의 주인공이 됩니다. 그런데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지 못하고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고 신앙생활하는 것, 여러분 얼마나 참 불행한 일인지 모릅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의 떡을 취하고 우리 예수님이 주시는 생수를 우리가 공급받으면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야 됩니다. 그래야 할 때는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의 실제가 되어나 말씀 속에 언약한 모든 축복이 내 삶을 통하여 증거로 나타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이 살아계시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 이 놀라운 사실에 우리가 증인이 되어야 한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 모두 주님이 주시는 생명의 떡을 믿음으로 취하십시다. 그리고 주님이 주시는 이 생수를 우리가 은혜를 받음으로 우리가 마십시다. 그래야 우리가 자족하는 삶을 살고, 우리가 베푸는 삶을 살고, 우리가 드리는 삶을 살고, 우리가 감사하는 삶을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생명의 떡이, 이 생수가 우리 모두에게 공급되어지는 은혜와 축복이 임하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생명의 떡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생명의 생수를 취하여 우리 모두 다 영육간에 강건해지는 복을 허락해 주시사 인생의 목마름의 갈증에서 다 해방을 받고 자유를 받는 은혜와 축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우리에게 충만하여 주님의 주시는 생수로 우리 모두 다 거듭나는 은혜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